안녕하세요, 분짜입니다.
Typecast.
오늘은 곧 있으면 나오는 시즌 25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카트 플라즈마 코멧과 플라즈마 글로우입니다. 코멧은 주황색이 메인인 색깔이고요.
Typecast.
글로우는 노란색과 검은색이 합쳐져서 어두운 분위기였습니다. 드립감은 예상보다 가벼운 편이었고 부스터는 GT만큼 길진 않았습니다.
Typecast.
플라즈마의 성능이 궁금하시다면 위쪽 카드 클릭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아이템전의 판도를 바꿀 홍련입니다. 첫 번째 능력으로는 아이템전에서 아이템 획득 시 일정 확률로 자석으로 변경, 미사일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자석 획득, 자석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사이렌 획득입니다.
Typecast.
두 번째 능력은 더 사기인데요. 부스터와 쉴드를 일정 확률로 슈퍼 쉴드로 바꾸고 슈퍼 쉴드로 방어를 성공하면 전자기 미사일로 반격을 합니다.
Typecast.
세 번째 능력은 구름과 바나나를 전자지뢰로 바꾸고 앞서 나왔던 전자기 미사일이나 지뢰를 맞으면 왕의 방패를 획득한다고 합니다.
Typecast.
하지만 아직 능력이 더 남아있는데요. 사이렌의 지속 시간 동안 지뢰, 대마왕, 충격파의 면역 기능이 있습니다.
Typecast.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플라즈마와 홍련으로 익시드 5.0째까지 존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ypecast.
다음으로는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신규 플라잉 펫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영어로 스타 차일드, 한국어로 별의 아이가 되겠고요. 능력은 기본 능력 2개에다가 스페어 부스터를 4개까지 사용 가능한 능력이 있습니다.
Typecast.
초월해야 4개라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캐릭터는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즈마와 함께 나오는 RS, 랭킹전 보상 청소광 브라이언, 그 외에 우주 컨셉 무니, 키이라와 큐브 팡팡으로 출시될 것 같은 외계인 배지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랭킹전 숙련도 시스템과 최대 레벨이 128레벨까지 확장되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Typecast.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1800명이 되게 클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박!
Typecast.